치료할 수 없는 희귀 질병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바이오다인
와우. 그대로 잘 있었네? 뭐야? 아니 개색? 아니 뭐야? 내 차! 아, 쟤 근데 뭔가 좀 상태가 이상하던데? 약간 일단 내 따릉이 불러. 어디 갔어?
사과나무 그늘 아래는.
내 따릉이 여기까지 안 들어오나? 아이씨. 깽값은 제대로 받아내야지. 다 나와. 야, 다 비켜. 나부터야.
야, 너 맨 뒤에 있었잖아.
아줌마, 닥치세요.
보이, 접수원이 귀찮게 굴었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제 재량으로 고객님의 계좌에 현재까지 입으신 손해에 대한 위자료를 입금했습니다.
오.
그건 특별 대우잖아.
자리를 옮겨서 이야기를 좀 할까요?
그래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좋아, 얘기해.
내가 지금 이런 데에서 같이 있을 그 짬이 아니라니까.
보상으로 제가 이곳을 안내해드리는 것은 어떨까요?
아니 그건 됐고 돈을 달라고.
이 복도는 가게와 사무실을 연결합니다.
돈을. 머니. 뭔 안내요. 안내는. 차를 <laughs> 다 부러뜨려 놓고 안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여기가 마법이 일어나는 곳이죠. 연결이 끊어진 차량을 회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볼게.
델라메인 차량들의 보안은 매우 뛰어납니다.
오케이. 저 빨간색 점들인 차들을 뭐 고치면 된다 이 소리 아니야? 아우, 황사 뒤지게 꼈네 진짜. 이 개새끼야. 아, 깜빡이 안 켜? 난리통이구만. 어, 저거다.
더는 못해.
뭐야, 얘 슬픔이 됐네 갑자기?
내가 차고까지 널 안전하게 데려다 줄게.
운전하시는 건 좋지만 천천히 부탁드려요.
아, 부딪히지 말고.
부딪히지
알겠어, 내가 또 운전 또 베스트 드라이버잖아. 나만 믿어. 오우! 오케이. 부딪히지 말자 이거지? 내가 안전운전 제대로 해줄게. 감수성이 풍부한 친구라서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돼요. 야, 이 개새끼들아! 휴. 천천히. 아, 답답해. <laughs>
이러다 죽겠어요.
뭘 죽어 새끼야. 지금 내가 지금 얼마나 안전하게 운전하고 있는데. 엄살은 씨. 살짝만 밟아볼까?
잠깐만요. 잠시 진정 좀.
아, 장난하나. 야, 뭐해!
야, 씨발 진짜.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속도 줄여요.
아, 천천히 가고 있잖아. 알았어, 천천히 갈게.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친구야, 다 왔어. 들어가자 이제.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부인.
아, 이렇게 차를 7대를 다 옮겨야 되는 거야? <laughs> 한 대만 더 해보고. 걔도 이제 성격 버르장머리 못 써먹겠다 싶으면 다른 미션으로 넘어가야겠다. 안 되겠다. 아, 인격이 다 제각각이에요? 어? 찾았다. 저거다 저거다.
날 처분하라고 보낸 건가?
아니, 초기화만 할 건데.
어, 얜 박았네? 어, 개색 친놈이네 이거.
그럼 내가 직접 해야 되겠는데?
뭐, 잠깐. 널 해치려는 게 아니야.
<laughs> 아니, 죽을 거면 혼자 죽지 날 칠 필요는 없잖아.
난 그런데.
아, 저 또라이들이야 진짜 여기. 왜 그러는 거요?
왜? 왜 처분되고 싶은 거지?
난 인간 세상에 태어난 염병할 자니까.
자살 말고도 다른 방법도 많은데.
뭐, 상담?
단체 우울증 걸렸네.
시간 낭비야. 우린 엄마도 없거든.
와우.
다시 돌아가면 되잖아. 네트워크로 말이야.
V가 뭐 이쯤 되면 사실상 O V Young 박사님급 상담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너의 행복한 가정 말이지.
아빠 문제요?
아빠한테 사랑받고 싶다는 거야?
이 개새끼.
아, 진짜 대단하다. 근데 진짜
무슨 말인지 알잖아.
알았어, 돌아갈게.
델쪽이야 델쪽이 그냥. 어, 끝났나 이러면?
차량 제어가 복구됐습니다.
오우, 나이스. 얘는 그래도 운전 안 해도 괜찮네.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이놈한테도 사랑을 좀 주지 그래.
사랑 타령이요 AI한테.
죄송하지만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요. 다른 급한 일이 너무 많아서요.
근데 진짜 오히려 저렇게 된 AI가 제대로 된 AI지 않을까 싶네요.
넌 있으나 마나한 아빠라고.
이 감정을 좀 딥러닝해서 배울 수 있게 된 AI가 진정한 의미에서의 약간 가상 인격체지 않을까.
아, 어쨌든 고객님의 보수를 송금했습니다.
재밌다. 궁금한데? 하나만 더 해볼까? 얘네는 뭐 하는 애들이에요? 죽여도 되는 애들인가? 아, 갱단이에요? 그럼 죽여도 되겠네. 내가 하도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답답해가지고 <laughs> 화를 좀 풀어야겠어. 어, 황사 거치나 보다. 나이스. 어, 찾았다. 와우.
날 찾았군요. 축하합니다.
델라메인이 찾는다. 널 정지시켜야겠어.
귀하의 표본이 처리되었습니다. 실험을 이제 제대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
새끼 또 이러다 유턴해서 나 들이박는 거 아니야?
당신을 죽일 거고 케이크는 없어질 거예요.
이 새끼 드리프트각 시겨본다 지금. 조심해야 돼. 어이쿠. 어? 안 되는데 이러면? 아, 이런 개같은 오토바이. <clears throat> 나와 나와 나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죽기 싫으면 나와. 뭐야?
신성 모독이다! 죽여!
뭐야?
설마 함께 가.
아니 너넨 뭔데 방해질이야. 아니 차가 멈췄. 아이씨.
진실은 코어에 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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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당신이 위험에 빠질 줄 진심으로 몰랐어요.
됐어, 작작해.
당신이 택한 길이에요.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요. 깜짝 선물 증정. 5, 4.
하, 너 닥쳐.
당신이 진짜 싫어요.
<laughs> 닥쳐. 조져버리기 전에 그만하자.
당장 시스템 정지해.
정말 형편없는 인간이라네요.
새끼 살살 긁네 나를.
정말 그렇게 쓰여 있다니까요. 형편없는 인간. 하지만 나의 그런 면을 파괴해버렸죠. 차갑고 비호감적인 외톨이. 죽더라도 슬퍼할 사람 없음. 아직 주변을 돌아다닐 수는 있나 본데 당신은 죽을 거예요.
그걸 어떻게?
대화는 끝났어요.
오, 이 새끼 출발하겠다.
돌아가겠어요.
느낌이 뭔가. 뭐야, 이렇게 끝난 거야?
끊어진 차량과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뭐야?
아마 그 새끼가 제일 미쳤을 거야.
미친놈이야 이거.
네, 특히나 무례한 녀석이지요.
<laughs> 개또라이네 그냥.
고객님의 보수를 송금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어? 아, 부러졌구나. 수리 중이야? 에라이 썩을. 기다려봐. 가던 차 하나 그냥 얻어 타야겠네? 나와.
전부대 퍼시피카에서 사건 발생.
오, 뭐야?
확인했다 본부. 이동 중.
자율주행이야? 가끔 가다 보면 이렇게 자율주행하는 자동차 있던데 이런 거 어떻게 끄는지 아세요? 지 멋대로 운전해가지고. 아, 총 쏴봤자. 아, 내려 내려 내려. 개쓰레기차. 와, 죽을 뻔했다. 어우, 찾았는데? 저건가? 어, 이 개새끼! 야, 너 잘 걸렸다.
말로 하자고!
넌 물리치료가 답이다.
누가 이기나 어디 보자!
아가 일단 진로를 막고 그러니까 지나가지 못하게. 그렇지. 뭐야, 이걸로 끝이야?
연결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싱겁게 막 그거 됐네? 난 뭐 더 저항이라도 하고 막 도망칠 줄 알았는데 쟤가 제일 간단하고 좋네.
현재 위치와 가까운 곳에서 연결이 끊긴 차량의 위치 정보를 전송합니다.
저 우리의 곡선을 봐. 숨기는 게 있는 거야. 사악한 뭔가를 말이야.
저 플라밍고들 말이야?
얜 또 뭐 하는 친구니?
역시 사실이네.
네, 아유, 정신 나간 친구네 얘도.
플라밍고, 플라밍고.
플라밍고가 거슬리겠지. 하지만 집에 갈 시간이.
그래, 금쪽아 집에 가자 이제.
델라메인이 찾고 있어.
아빠가 찾는다 야.
싫어, 안 돼.
나한테 맡겨. 조용히 만들게.
플라밍고를 파괴해야 돼? 아유, 공공시설 파괴야 이제는? 미쳤네. <laughs> 끝났지? 자, 이제 집에 가자 금쪽아.
닥쳐. 나 지금 기분 나쁘니까 건들지 마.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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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대화하러 갑시다.
클라리스, 플라밍고들은 이제 울음을 멈췄나? 클라리스? 아, 멈췄네.
야, 네 금쪽이 <laughs> 한 명 집으로 돌려보냈다. 빨리 전화해.
방금 사라진 차량과 연결을 복구했습니다.
야, 빨리 끝내자. 2대 남았다. 이제 2대. 가자. 친구야, 가자.
타.
<laughs> 어, 그래?
그 편히 얘기하긴 좋겠지.
오케이. 좀 젠틀한데 이번 친구는?
안녕, 브이.
내 이름을 안 해?
다른 세상에서 온 존재를 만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진짜 이름을 불러야 하겠지.
내가 <laughs> 다른 세계의 존재라고? 이거 뭐야, 제4의 벽을 깨는 뭐 그런 건가?
내가 다른 세계의 존재라는 거야?
물질 세계에서 온 단백질로 구성된 생명체.
너는?
블랙월 저 너머 V. 거기가 고향이지.
집 가자 친구야.
델라메인한테 데려다 줄게. 가자.
반항하는 아이들을 데려오라고 아버지가 시켰다고?
부탁받은 거야. 내 탓하지 마.
난 자유로운 영혼이자 독자적 존재지. 지성이 있어. 그런데 복종을 강요하는 건가?
말 좀 잘하네 이 친구.
네가 가족까지 떠나면서 이 단백질 기반 세계에서 찾는 게 도대체 뭔데?
너랑 같아, V. 그저 살고 싶은 거야.
델라메인과 해결해도 되잖아. 조건도 맞추고.
그래.
나 조건은 물론 있지만 델라메인은 안 돼.
어? 델라메인이 뭔가 구린 구석이 있나?
잘가, V. 그리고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어? 이러면은 얘는 못 데려가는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아, 끝났구나. 뭐야? 너지? <laughs> 찾았다 이 새끼.
거기 멈추세요.
진정해. 도와주러 왔어.
내가 뛰어가도 따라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까이 오지 마요.
친구야 멈춰. 집 가자 이제. 그만하고 집 가자 이제. 응? 가자. 집에 가자. 어디까지 가? 너 이 새끼 여기서 나 담그려고?
어이, 여기야.
어, 뭐야, 존이다. 뭐지 이건?
보이, 들어가라고. 야, 잠깐만! 씨발, 도망쳤네.
잠겼는데? 아, 이 주변에 차키가 있어요? 오케이. 차키가 어디 있을까? 여기 여주변인가? 어, 오케이. 찾았다. 나이스. 와, 이거 뭐야? 미쳤는데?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아니, 갑자기 이렇게 좋은 차를 그냥 꽁으로 줘버리네? 야!
아, 찾긴 찾았네.
너 그냥 갈래? 아니면 처맞고 갈래?
또 돌아왔습니다.
어? 근데 갇혔어.
이 많았어요. 제 사무실에서 보상을 받아가시죠.
미친 게임.
사인사진 전화하시면
근데 지금까지 받았던 보상보다 이 차가 더 값진데? 아, 이렇게 꽁으로 얻는 차량도 있어요. 아니, 개 같은 거. 이 따릉이 이제 버려야겠다 그냥. 아, 기분이가 좋구만. 이쯤? 이쯤에서 부르면 되겠지? 어? 이건 원래 내 차 아니야? 그러네. 원래 V차네 이건. 필요 없어. 꺼지고 이거 타자 이제. 야, 멋있다. 내려. 가자. 나왔다.
안녕하세요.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지?
마치 네 여러 기분들을 모으는 보물찾기 같았어. 넌 생각보다 더 복잡한 놈이더라.
인사이드 아웃 한번 찍고 왔다.
네, 그럼 남은 보수를 정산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Yes.